코찌. 안녕하세요, 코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막혀서 진행하지 못하고 계시는 몰락한 사원의 공략을 알려드릴 건데요. 세팅부터 패턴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차근차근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아이템 세팅입니다. 투구에서 행운 적중을 챙겨줬고요. 상의에서 생존력을 위해 정의 적을 때리면 보호막이 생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장갑은 핵심 효과인 눈사태가 1회 더 적용될 수 있는 위상을 챙겨줬고요. 하의는 얼음심장 브레이스를 챙겨서 잡몹 clearing을 조금 신경을 써줬습니다. 신발은 애수의 갑오를 신어줬고요. 목걸이에선 빙결 상태 피해 증가 필수입니다, 이거. 그리고 반지 한쪽은 마나를 회복시키기 위해 어스름 반지를 챙겨줬고요. 다른 한쪽은 눈보라 얼음가시 효과를 추가를 해줬습니다. 무기는 얼음 파편 필수 위상이죠. 이건 다들 아실 거고, 보조무기는 보호막 발동 시 피해 증가를 챙겨줬습니다. 서리화살 1개, 강화된 서리화살, 얼음파편 마스터, 강화된 얼음파편, 파괴적인 얼음파편, 파멸을 하나 찍어주고 원소지배를 마스터해줍니다. 화염보호막 4개, 강화된 화염보호막, 신비한 화염보호막, 순간이동 하나, 강화된 순간이동, 빛나는 순간이동까지 찍어주시고요. 유리대포는 마스터해줍니다. 얼음갑옷 하나, 강화된 얼음갑옷, 신비한 얼음갑옷, 서릿발 1개, 강화된 서릿발, 신비한 서릿발까지 찍어주시고요. 원소조절 1개, 피해 감소 마스터해주시면 됩니다. 얼음장막 마스터, 순간빙결 마스터, 눈보라 3개, 강화된 눈보라, 마법학자의 눈보라까지 찍어주시는데 여기서는 나뉘어지게 됩니다. 마법학자의 눈보라는 잡몹 잡을 때 쓰고요. 마법사의 눈보라는 보스전 때 사용을 할 겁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영구결빙 마스터 해주시고 얼음손길과 흰서리도 마스터를 해주고요. 차가운 바람도 하나만 찍어줄 겁니다. 그리고 맨 아래는 눈사태를 찍어줄 거고요. 말이 너무 빨라서 듣기가 힘드시면 잠깐 멈추셔서 왼쪽에 있는 빌드를 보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몰락한 사원에 입장을 하셔서 쭉쭉 밀어주시면 되는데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예전 디아블로2를 해보셨던 분이시라면 분리오브 소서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몸 모아서 몸 머리 위에 눈보라 뿌려주시고 잘 안 녹는 몹이 있으면 얼음파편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몸이 너무 약해서 한 대만 잘못 맞아도 바로 죽을 수가 있으니 잘 도망 다니시면서 눈보라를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사냥을 하는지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빨리 감기를 좀 풀어놨습니다. 좀 보시도록 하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한두 대 톡톡 맞아서 아픈 거 빼고는 굉장히 잘 밀립니다. 들어가시면 왼쪽 오른쪽 방이 있는데 두 개의 방 다 끝까지 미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 방 모습인데 왼쪽 방이죠. 왼쪽 방 모습인데 그냥 원 그리면서 도시면서 눈보라만 계속 뿌려주시면 잘 잡힙니다. 이렇게 왼쪽 방 정리가 끝났고요. 저기서 나온 오브젝트를 가지고 제자리에 돌려놓고 이제 오른쪽 방으로 갑니다. 저도 이 빌드로 바꾼 지 얼마 안 되고 진행을 했을 때인데 왼쪽 방보다 확실히 오른쪽 방을 밀 때 속도감이 나는 게 저도 좀 익숙해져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른쪽 방은 이렇게 중앙에 몰락한 사원의 우상이라는 동상 같은 게 있는데요. 얘한테 눈보라를 뿌리기 시작을 하면 무제한으로 눈보라를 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보라 뿌려놓고 주변에 몹 한 마리씩 나오면 얼음 파편으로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쉽게 오른쪽 방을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방을 정리하고 내려가게 되면 식인종을 잡으라고 시키는데요. 이 식인종이 좀 주의할 패턴이 몇 가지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식인종이 나올 텐데요. 제가 슬로우를 걸어봤으니까 한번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보셨듯이 도끼에 빛이 나면서 앞으로 장풍을 쏘는데요. 이 장풍을 맞게 되면 거의 즉사라고 봐도 무관합니다. 네, 다음 패턴입니다. 이것도 슬로우를 걸어놨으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다음 위에가 좀 잘렸는데 좀 자세히 보시면 돌진 후에 장풍을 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인종들이 쓰는 두 가지 즉사기, 물론 저희가 레벨이 낮아서 즉사기겠지만 이 즉사기를 피하는 방법은 직선 공격이기 때문에 좌측, 우측, 측면에서 공격을 하시면 굉장히 안전하게 딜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도 보시면 신경 못 쓰고 있다가 직선 공격에 맞아서 죽는 모습이고요. 보시면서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딜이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갑니다. 그만큼 이 잡몹들 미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항아리 넣어서 문지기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저도 보스전을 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죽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공략 영상을 보고 최대한 빨리 깨실 수 있길 바라며 지금부터 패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스 등 뒤 안전 패턴입니다. 보스가 쏜 화염구가 반대 방향으로 다시 날아오기 때문에 보스 등 뒤로 돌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유도탄 패턴입니다. 보스가 유도탄을 발사하는데 같은 방향으로 계속 걸어가면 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채꼴 바닥 패턴입니다. 보스가 정면으로 부채꼴을 그리며 폭발되는 장판을 발사하기 때문에 옆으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지옥계 소환 패턴인데요. 바닥에 보시면 저렇게 원이 깔리면서 피가 튀는데 저 피를 맞으면 거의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다섯 번째는 세모 소환진 패턴입니다. 보스가 세모 소환진을 그리면서 각 꼭지점마다 몬스터를 소환하는데 장판을 밟아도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장판을 꼭 피해야 합니다. 다음 패턴은 유도탄 강화 패턴입니다. 유도탄의 개수가 한 개 더 늘어납니다. 이번 패턴은 원형 불꽃 패턴입니다. 보스 몸에서 나온 불꽃들이 원형으로 퍼져나가는 패턴이고 저것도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이 패턴은 서큐버스 소환 패턴으로 지옥계 소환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피가 좀 더 빨리 떨어지고 무작위성이 있다는 것에서 굉장히 위험한 패턴입니다.
다음 패턴은 부채꼴 강화 패턴입니다. 처음 터진 부채꼴 다음으로 부채꼴이 계속 보스 주위로 터지기 때문에 처음 터지는 곳을 피한 뒤 다시 그 터진 곳으로 들어가줘야 안전합니다. 삼각 소환진 강화 패턴인 별 소환진입니다. 별을 그리면서 몬스터를 소환하게 되고 모든 효과는 삼각 소환진과 동일합니다. 보스전을 시작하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패턴을 피하면서 눈보라만 보스한테 뿌려줍니다. 이때 앞서서 학습한 패턴들을 피하지 못하겠는 경우는 화염 보호막을 키셔서 무적 효과로 씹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박스를 쳐드린 곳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보스 피 아래 보면 노란색 게이지가 있는데 이게 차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보스가 다운이 되면서 취약 상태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노려서 클리어를 할 건데요. 제가 죄송하게도 정확한 명칭은 알아오지 못했으나 무력화가 되니까 무력화 게이지라고 하겠습니다. 무력화 게이지를 채우기 위해서 계속 눈보라를 뿌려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것은 눈보라를 계속 뿌리면서 저 무력화 게이지가 얼마만큼 찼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패턴을 피해주는 게 이 던전의 공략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클리어를 할 때 3번을 다운을 시켜서 잡아내게 됐고요. 여러 번 시도를 했을 때는 3번을 다운시켜도 안 잡힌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뭐 상황마다 달랐던 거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고요. 여기서 팁을 몇 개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쉴드와 순간이동을 아끼지 말아라. 순간이동과 화염보호막, 얼음보호막을 아끼게 되면 절대 깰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포션을 아끼지 말아라. 어차피 포션 차고 넘칩니다. 포션 아끼실 필요 없고, 세 번째는 딜 욕심을 내지 말아라. 딜 욕심 내는 순간 바로 패턴 맞고 죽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몰락한 사원의 보스를 잡는 법을 다들 궁금해 하시기에 저도 물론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기에 제가 직접 4시간 동안 시도를 하면서 알아낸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 전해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굉장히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